몇 시에 배달 가야 돼?
You go ten, twenty, you go.
음, 이십? 너무 많이 만들었네.
twelve pieces man
음. 김밥 열두 줄 갑니다. 야, 저 앞집도 집은 저희 우리 집보다 작은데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리네. 지금 거의 육, 칠 개월? 팔 개월? 야! 깜자! 어? 깜자 도망갔어? 탈출했나? 이렇게 불러도 안 오네? 깜자! 어, 너 어디서, 이씨. 너 어디 있었어? 깜짝 놀래네. 도망간 줄 알고 또. 보통 이렇게 의자를 끌고 오면은 달려드는데 오늘은 안 오길래 어디 갔나 봤더니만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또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그러더라고요. 조카분들까지 이렇게 챙겨주는 게 뭐 대단하시다고 얘기하는데 그 대단한 거 아닙니다. 힘든 것도 아니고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것뿐이고 이쪽에서도 잘해주니까 제가 또 그 마음, 저는 돈 안 줘요. 돈도 빌렸어요. 우리, 우리 저기 처제도 이 가게 시작할 때 돈 조금 빌려주고 이자는 안 받았지만은 원금 다 받았습니다. 먹고는 살기는 해줘야지 저도 편할 거고 다 같은 편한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도와드린 거고, 그거를 못한 놈은 두 번 다시 어, 우리 집에 못 들어올 거고. 근데 하잖아요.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뭐 필리핀 애들은 또 결혼하고 딴 남자친구 생기면은 어, 여기 와서 그 남자친구까지 와서 먹는다, 어, 같이 여기서 그 주거를 하면서 밥을 축낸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밥이야 한두 번은 축낼 수 있지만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한테 저기 뭐냐 처제한테도 얘기하고 제니한테도 얘기한 게, 네 남자친구 생기면 여기 들어올 생각 하지 말아라. 나가라. 나가서 둘이 살아라. 애들은 내가 키워줄 수는 있겠지만 니들끼리 해서 먹고 살아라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알았다고 얘기를 하고 남자한테 관심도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처제 같은 거는 미혼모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자꾸만 미혼모 미혼모 그러는데 미혼모가 아니라 남편을 사별을 했습니다. 애 둘을 낳고 암으로 죽었어요. 뇌종양으로. 그러니까 일반 뭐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애 낳은 게 아니라 남편하고 정식은 결혼을 안 했지만은 양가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어, 살다가 몇 년간을 살다가 둘째 태어나기도 전에 죽어버린 거예요. 뇌종암으로. 그리고 어, 애들이 끼가 있는 게 어, 아빠가 댄서였대요. 여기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생긴 것도 잘생겼고 그래서 애들이 이쁜 것 같아요. 우리 딸은 나 안 닮아서 이쁜데 여기는 아빠 닮아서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춤추고 노는 것도 좋아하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입관 갖고 아, 애 있으면 무조건 미혼모다. 우리 저기 그러니까 뭐 조카랑 같이 살고 뭐 해서 뭐 마음 너그럽거나 뭐 대단한 거 없습니다. 그냥 나 어, 신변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히든카드가 없겠습니까? 저도. 응? 다 이유가 있겠죠. 대처도 해놔야죠. 뭐 백 퍼센트 믿는 것보다도 저도 나중에 뭐 만약에 뭔가 잘못될 경우를 생각해가지고 조금은 따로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뭐 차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제 이름으로 돼 있고 이 건물만 제게 안 돼 있고 이 건물도 어, 만만치가 않을걸요. 만약에 이게 저기 제니 앞으로 이름을 옮기려면 수많은 돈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돈 없으면 안 돼요. 저 여기 허가 안 받을 거예요. 계속 <laughs> 무허가로 살 겁니다.
그래도 죽을 때 되면은 그때서야 뭐 등록시켜주죠 뭐. 그 제가 등록하나요? 돈이 더 등록시켜주지. 네, 배달가 준비합니다. 이렇게 하고 오늘 오후에도 또 뭐 하나 있다고 그러는데 다섯 시에 또 하나 있지?
음.
음, 음. 와, 덥다 날씨. 불도 질러놓고 뭐. 자, 우리 제시카랑 배달 갑니다. 어, 학교 파티가 있어갖고 오늘 좀 배달을 해주고, 어, 점심 때 좀 몇 개 또 있고 오후에 좀 몇 개 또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같이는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주문이 조금 있네요. 크, 큼직한 것들이. 음, 아까 뭐 얘기 뭐 하고 하다는 건 알아요. 그리고 우리 문화로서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렇지만 어떡하겠어요. 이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저희가 여기서 얹혀 사는 입장이 되니까 이해를 해야죠. 저희가 개조를 해야지. 이 사람들 보고 우리를 따라와라라고 얘기하는 거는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정도를 지나치지 말라는 얘기죠. 에휴. Hello.
Mag-deliver mi kay Rafi Tatel.
Tatel, deliver mo.
Oo. Oo.
Ate, ito na mama.
Dali na na.
어, 하, 학교가 아담하고 이쁘네.
아, 강해. 몇 개? One more? One, two, three, five. 오케이.
One
Thank you. 아, you pay?
I just say.
신나가 온다. 기분이 좋구나. <laughs> 오는 거 보니까. 아이고 귀여워라. 어, 드디어 이것들이 햇살을 보고 있네. 저번에 태어났는데 못 찾았던 강아지 있죠? 그놈들이에요. 아이고 색깔이 이쁘네. 니, 니 애기야? 음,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뭐, 뭐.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놀랬네. 이때는 참 이쁜데 이 똥개들도. 아, 이 자리를 한 곳에 안 놔두는구나. 많이 먹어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냐? 아, 여기 있구나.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네.